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소형 SUV 중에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산을 보고 정말 가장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 쉐보레 트랙스 1.6 디젤 LTZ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6년식에 12만 2천 킬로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2016년식에 키로수 완전 무사고 차량이 470만 원에 잘 나와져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브라운 색상이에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보이는 차량이고요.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안개등 보셔도 백화 현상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깔끔하지만 문콕은 들어가져 있어요. 정말 안 보일 정도의 이쪽에 그리고 펜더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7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 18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많이 남아 있어요. 한 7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짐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쪽에 6대4 폴딩 다 가능하고요. 여기 매트 새거 하나 들어가져 있고요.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손잡이 이용해서 이렇게 부드럽게 내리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상 깔끔하지만 한 붓터치는 들어가져 있어요. 이쪽에 살짝 붓터치 들어가져 있고요. 문콕 들어가져 있고 여기 뒤쪽 펜더에 문콕 이렇게 살짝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이렇게 보시면 브라운 시트로 고급스럽게 들어가져 있고요. 사용감도 물론 없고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가 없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12만 2,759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요. 거의 사용감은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요. 왼편에 크루즈 버튼, 오른편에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4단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뜨거운 바람 이렇게 돌리면 차가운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여기 컵홀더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고 또 운전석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일단 차량 찍기 전에 시운전을 다 마치고 찍는 영상이고요. 일단 가성비 너무 훌륭하고 차량 상태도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또 여기 위쪽에 보시면 저희 사이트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거기에서 차량 찾아보시고 많은 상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